Yes? For Tekoa!
자, 일단 아, 근접이야.
How may I help?
근데 왜 얘부터 공격하냐? 아, 나
Try something else.
와, 사방에서 몰려오네 저긴 또.
Oh.
그럼 이쪽에서 싸우면 안 됩니다.
On your word.
Yes?
Yes?
Hey.
게다가
What?
얘네 둘은 좀 뒤로 빠져있어.
Yes.
Yes?
Oh.
How may I help?
Hmm.
넌 뒤로 더 빠져있어.
Yes.
불안해.
On your word. For Tekoa!
좋아. 일단 튀어.
Yes.
Following your lead.
Yes?
자, 호미.
Oh.
Ah,
어,
On your word.
조금이라도 채우고요.
Oh, indeed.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Hey.
Yes.
There's a lesson to be taught.
Hmm.
조금이라도 버텨. 어, 버텼어, 버텼어. 아유, 버텼어.
Hmm.
<laughs> 베슬 플래시.
Following your lead.
Hmm.
What? What?
Hey.
Hmm.
음, 음, 음.
Magran's fire casts light in dark places. Brave
와와와와 와우 와우 와우. 너무하다. 이렇게 여기다가 쏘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 아 얘네들은 진짜 근접을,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이렇게 해버리면 붙어버리면 도망가면 죽고.
Yes.
자, 너희들도 어우, 죽지 않았으니까 다행인데요.
Hmm.
죽지만 않으면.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구만.
Hello? Hello?
저기도 하나 더 있네.
Yes?
Hmm.
Hey.
Yes? Brave
죽어 임마. 혼미가 안 통하나?
혼미 상태 맞네. 되네.
I?
혼미 상태를 계속 이어지게 해야 돼. 어. 어? 드라스 죽었잖아. <laughs> 왜 죽었냐? 근접돼 있어가지고
I shall.
죽을 일이 없을 것 같은데?
On your word.
Hmm?
Yes?
일단 혼미.
Oh. Hmm?
Yes. You are more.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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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가 구울이 터지면서 독 splash를 주나봐.
I shall.
야, 저런 게 있네. 독 splash를 저거 그러면은 안
What?
Yes.
맞으려면은 굉장히 무조건 맞는다는 소린데.
On your word.
Oh.
Magran's fire can... Brave thou
무조건 맞는다는 소린데 저거는.
Oh.
Yes.
Hmm? Oh. I shall. I shall.
아, 이번엔 또 그게 없었네. 도대체 뭘 믿어야 될지.
I shall be discreet.
씨. 어, 여-, 여행기. 길드드 베일을 향해 서쪽으로 여행하는 동, 여행하는 동안 상당히 뛰어난 지식을 가진 여행 동료를 만나서 즐거운 대화를 나눴다. 그 가엾은 친구는 내가 볼 때 아주 형편없는 장화를 신고 있었다. 그래서 여분으로 가지고 있던 장화를 주었다. 그는 아마 베일리안의 뛰어난 제조 기법을 고마워할 게 분명하다. 검은 들판 뭐 어쩌고 저쩌고. 장화가 있대요. 장화가 이쪽에 있나?
Oh.
사슬 두건, 개방형 투구,
Certainly.
워해머, 모닝스타.
더 이상 갈만한 곳은 없죠. 얘도 에너지 거의 다 달았는데 한번 쉬긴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정말 체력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으니까, 휴식 말고는 내가 모르는 건지 이 체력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Hail and well met.
자, 졸릴 테니 자기 전에 마시라고. 생선과 치즈. 뭐 가도록 하죠. 근데 여기 여기 여기저기 가는 길이 많다.
Following your lead.
Oh?
여기저기 한번 다 가볼까? 뚫려있는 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 똑같은 것 같네요. 아하. 일단 보고를 하고, 이제 다섯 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은데. 허허허. 덥긴 엄청 덥죠. 오프라.
Gods keep you.
뭘 상당히 오래 떠나있어. 떠나있어봤자 얼마 되지도 않는구만.
어, 말하지 말죠. 음, 이거는 말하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 말을 한다고 해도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잖아. 저장하고요. 이거 가, 못 가져, 가져가면은, 아, 도둑질을 하다 잡히나 버리네요. 혹시
Two whispers and
How may I help?
그럼 똑같네. 똑같네. 나가도록 하죠. 고양아.
Certainly.
벨더깡님 어서오세요. 일단 어, 휴, 그 여관에 가서 어 뭐야? 거기 잠깐 골씨. 거기 당신 잠깐만. 안녕하세요. 벨더라고 하는 어 이렇게 이름을 지으신 거 보니까 발더스 게이트를 잘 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한테 뭘 바라는 거죠? 레드릭을 막아야 된다고? 와이드웬 유산, 시몬술사. 아, 아니군요. <laughs> 그러면 이게 어떤 게임인지 혹시 아시나요? 이게 참 이게 좀 매니악한 게임이라. 그래서 사람들은 웬만하면 이 글씨 읽는 거에 지루해서 그냥 나가버리지. 왜냐면은 글씨 읽는 거는 어, 싫어, 그 게임하면서 싫어하거든. 특히나 아프리카 이렇게 보는 시청자로 온 건데 글씨 읽고 앉아있으니 짜증나겠지. <laughs> 다 그래서 좀 매니악하다고 하는 거죠. 근데 벨더깡님은 어제도, 예, 어제도 오셨는데 오늘도 오신 거 보니까 그래도 뭐 나쁘게 보지는 않으신 것 같아 다행이네요. 해자 동쪽에 있는 네드마. 어허. 일단 영주도 그렇지만
Oh?
주시자, 늙은 주시자를 만나는 게 급선무일 것 같긴 해요. 좀 바꾸죠 이제. 아이고. 좀 균등하게 몸빵을 해야 될 것 같아.
Hmm? Hail and well met.
방 하나 주시오. 자, 저장 한번 하고요.
Hey.
Yes. Well met, friend.
어, 야영 장비 다시 들어왔는데? 저번에 내가 하나 샀었잖아. 세 개로. 이거 respawn 되네. Respawn 안 된다고 말 나와있더만. 음, 향긋한 파이. 힘과 통찰력.
케이크, 쿠키, 체질, 통찰, 최대 체력. 어, 최대 체력이 올라가네? 다키스 로아 타이 쿠키. 하지만 지금 이런 거에 그 돈 쓸 데가 없죠. 치즈나 좀, 치즈나 좀 사고, 이런 거나 좀 팔고. 이건 뭐냐 근데? 소립 샘편창, 크로스보, 대검, 양질의 포렉스, 포렉스 팔고. 정말 많이도 얻어왔다. 소리 쿼터스텝, 사냥용 활. 됐죠? 그냥 하나씩만 들고 있으려고 하는데 다 필요 없는 것 같은 막 느낌이, 다 팔아버리고 싶은 느낌이 막, 아이씨. 뭐 됐습니다. 돈 얼마 하지도 않아. 이런 것도 얼마 다 안 하지. 돈 벌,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천육백 원밖에 없어. 레벨, 아, 무언가를 하나 한번 고용을 해볼까?
I shall.
스웨이너.
Welcome.
겁나 비꼬네. 아, 얘 아까 걔구나. 나도 하나 고용을 할까요? 근데 이게 경험치가, 어, 경험치가 분배 형식이면은 용병은 진짜 쓸데없는 거거든?
뭐 진짜 쓸데없다고까지는 아니지만, 예, 손해를 보는 듯한 느낌이죠, 왠지.
Hail, traveler.
자, 일단 곡물 분쟁을 완료했습니다. 온란 급사? 일단 경험치가, 어, 왔다 갔다 거리는 걸 좀 보죠, 이번엔. 아, 일단 레벨업을 해야 되는구나. 저장하고 레벨업을 한 번씩 해주죠. 운동, 은신, 뭐 은신까지는 필요 없고 사실. 지속시간, 지식이나 좀 올리죠 뭐. 화염강, 반사된 형상, 무자비한 응시, 고약한 손길, 화염광선, 화염광선 일 레벨 주문 보너스, 돌풍, wand, rod, scepter를 사용할 때 뭐 돌풍 그 주위에 자기네 모든 적이 적당한 양의, 이거 자동형? 이거, 이거 splash 아닌가? 휴식당 두 번. 이거 자동, 이거 괜찮은데? 돌풍 일단 scepter를 보통 쓰니까. 어, 운동. 운동 좀 올려주고, 정수 주입.
최대 오, 지구력 최대 오십. 와, 이것도 괜찮았네요. 부식 데미지, 암흑의 저주, 암흑의 저주. 그 다음에 얘도 관통 폭발. 어, 이게 아닌데? 어, 그거 없네? 얘는 또 틀리네? 돌풍의 힘을 집중시켜 목표물의 데미지 감소 일부를 무효화시켜버립니다. 어, 깊은 주머니? 빠른 슬롯 추가. 야외 진료. 동료의 체력을 휴식당 한 번이잖아. 젠장. 일단 그래도 야외 진료를 좀 쓰죠. 아, 근데 마법사라 참, 얘 그냥 관통 폭발로 가자. 얘가 야외 치료를 좀 쓰자. 기계약 생존 얘도 좀 올려주고 운동도 올려주고요. 강의 자극, 명중률 보너스, 고조된 불꽃, 차단. 어, 잠깐만. 화염 폭발을 시전한다고? 화승총 사용하기 굉장히 좋네. 혼미하게 만든다. 일단 얘가 어, 동료의 체력을 적은 만큼 치유합니다. 이걸 좀 쓰고요. 음, 얘도 생존은 좀 찍어주고. 체력 그거 하는 거 없나? 사후세계 넘으면 팬텀을 소환, 팬텀 소환. 감, 데미지 감소 하락, 충격 데미지 감소 하락.
어... 다 사막절이 필요하네. 유충이 튀어나오게 한다. 일단 팬텀 가도록 하죠. 총애하는 영혼들? 고대의 기억이 치유하는 양을 증가시킨다고? 고대의 기억? 치유할 수가 있어? 얘는 뭐 운동으로 가야죠. 생존도 좀 찍고. 넉다운, 신중한 방어자, 방어형, 이도류, 피해 관통사고. 방패 뭐 하는 건 없나? 총잡이. 아, 방패, 방 여기 있겠구나. 무기와 방패 스타일.
Oh?